안녕하십니까, 설찬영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공부 백오십사 일째고요. 예, 고일 수능 실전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빈칸 문제를 가져왔습니다. 자, 빈칸이 첫 문장에 예, 단어 형태로 나와 있네요. 자, 어렵다고 해서 나온 이렇게 단어가 있고요. 예. 자, 볼게요. 자, remember that 해놓고 빈칸 is always of the essence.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죠. 첫 문장에 지금 빈칸이 나와 있어요. 이 문장을 잘 해석하고 음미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기억해라 그랬어요. 기억해라. That 이하를 기억해라. That절이죠. 그리고 빈칸이 이렇게 나와 있고 동사가 is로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자, 요거는 항상 of the essence 하다 이런 뜻이죠. Of the essence. 원래 이제 essence는 정수, 본질 이런 뜻이죠. Of the essence는 예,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가 항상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거, 이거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오지선다를 얼른 보니 curiosity 그러면 호기심이라는 뜻이죠. Independence 독립이죠. 독립, 독립성. Patience 인내, 인내력이죠. Creativity 그러면 창의력, 창조성. Honesty 정직이라는 뜻이죠. 자, 이 중에 하나가 들어갈 거라는 걸 얼른 판단을 하고요. 유추를 하면서 글을 빠르게 빠르게 읽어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첫 문장을 보면, 자, 빈칸이 항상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 이거를 기억하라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 문장 봅니다. If an apology is not accepted, thank the individual for hearing you out and leaving the door open for if and when he wishes to reconcile. 이렇게 했습니다. 자, if절 있고 주절로 나와 있네요. 자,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수동태고 부정이죠. 만약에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감사해라 그랬어요. 명령문이에요. 그 개인에게 감사하라. 뭐 때문에 감사합니까? for가 나왔죠. Hearing you out. 너 말을 끝까지 들어준 것에 대해서 <clears throat> 감사하라. 그리고 leave the door open 그랬어요. 문을 열려있는 상태로 놔둬라. 즉 문을 열어둬라 그랬어요. 뭘 위해서 말이죠. For if and when 접속사고 그가 어, 화해하기를 바란다면 그걸 위해서, 또 화해하기를 바랄 때 그때를 위해서 문을 열어놔라 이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그 사과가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그 개인한테 너 말을 끝까지 들어준 데 대해서 감사하고 문을 열어둬라. 만약에 그가 화해하기를 원한다면 그때를 위해서. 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be conscious of the fact that just because someone accepts your apology does not mean she has fully forgiven you. 자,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에요. 자, 명령문 형태로 되어 있죠. 비동사가 맨 앞에 나와 있네. Be conscious of the fact 그랬으니까 that 이하라는 사실이죠. The fact that 랄랄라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 That 이하라는 사실, 이거를 알고 있어라. 그 말이죠. Be conscious of 무엇을 알고 있다. 무엇을 인지하다. Just because 어떤 사람이 당신의 사과를 받아들인다고 해서 그게 의미하는 게 아니다. 그녀가 여자로 받았네요. 그녀가 너를 완전하게 용서를 했다라는 거, 이걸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Because, just because 다음에 뒤에 보통 이제 부정문으로 나와가지고 뭐뭐라고 해서 뭐뭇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누군가가 당신의 사과를 받아, 받아들였다고 해서 그게 그 사람이 너를 완전하게 용서했다라는 거, 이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는 사실, 이거를 알고 있어라. 자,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it can take time, maybe a long time, before the injured party can completely let go and fully trust you again. 그랬어요. 여기까지죠. 자, 자, it can take time. 그러면 시간이 걸릴 수 있다. 어쩌면 긴 시간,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뭐 전에 말이죠. 그 피해를 본 측이죠. injured party. 피해자, 즉 피해자가 완전하게 let go, 너그러이 봐주다라는 뜻이에요. let go, 놔두다, 너그러이 봐주다. 완전하게 너그러이 봐줄 수 있기 전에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당신을 다시 완전하게 신뢰할 수 있기 전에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어쩌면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 그랬어요. 자, 여기까지 읽었을 때 지금 아까 오지선대 얼른 살펴봤죠? 눈에 큰 글자로 들어오는 거 보입니까? 우리가 글을 읽, 읽어 내려간다면 글의 흐름을 우리가 유추를 하면서 읽어 내려가는 거죠. 여기까지 읽었을 때 답이 나와야죠.
그렇죠? 인내, 인내라고 하는 거, 참을성, 인내라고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거, 이걸 기억해라 했고 그 얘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과했다고 덜썩 바로 그 자리에서 받아주지 않더라도 기다리라는 얘기예요. 오랜 시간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상, 피해를 본 측이 완전하게 당신을 너를 용서하고 다시 너를 완전히 신뢰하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고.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했어요. 자, 그 뒤에까지 읽어볼게요. There is little you can do to speed this process up. 그랬어요. 자, <clears throat> 있다 없다인데 little이니까 부정, 부정었고요. 거의 없다 말이야. There is little you can do. 당신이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뭐 하기 위해서? 이 과정을 speed up. 이 과정의 속도를 높이기 위해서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다. If the person is truly important to you, it is worthwhile to give him or her the time and space needed to heal. 자, 만약에 그 사람이 정말로 너에게 중요하다면 가치가 있다. 주는 게 그 사람에게 또는 그녀에게 뭘 줘요? 시간과 장, 공간 필요한. 자, heal, 치료하는데, 힐링하는데, 치료하는데 필요한 시간과 공간을 그녀, 그녀, 그나 그 사람에게, <clears throat> 그, 그나 그 그녀에게 예, 주는 게 가치가 있다는 얘기죠. Do not expect the person to go right back to acting normally immediately. 그랬어요. 기대하지 마라. Do not expect. 그 사람이 뭐 하기를 기대하지 마라. 바로 돌아가. 바로 돌아가는 것을 기대하지 말라고요. 어디로 돌아갑니까? to가 나와 있죠. 어디로? 정상적으로 행동하는 것으로. 즉시. 그죠? 즉시 정상적으로 행동하는 것으로 돌아가리라는 거, 이거는 기대하지 말아라. 이 상처가 아무는 데는 시간이 걸리니까 참고 기다려줘라. 그런 얘기죠. 답은 삼 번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 부분 여기는 안 읽어도 독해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아, 이게 이 글자가 patience라는 글자가 크게 확대돼서 눈으로 쏙 들어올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고요. 자, 여기 나온 단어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of the essence 그러면 절대적으로 필요한 이런 뜻이에요. Apology 그러면 사과라는 뜻이고 hear 누구누구 out 그러면 누구누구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다. Out이 이렇게 끝까지라는 그런 그 뉘앙스가 숨어 있어요. 그 다음에 reconcile 그러면 체념하고 받아들이다, 화해하다, 화해시키다 타동사로도 쓰이고요. Be conscious of는 뭐뭇을 자각하다, 뭐뭇을 알고 있다 이런 뜻이죠. Just because 뭐뭐라고 해서 뒤에 부정문이 연결돼서 뭐뭐라고 해서 뭐뭇은 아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injured party 그러면 피해를 본 측, 즉 피해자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let go 그러면 너그러이 봐주다, 눈 감아주다, 놔주다 이런 뜻이죠. worthwhile 가치 있는 이런 뜻이고, curiosity 호기심이죠. independence 독립, 자립 이런 뜻이고, patience 인내심, 참을성 이런 뜻이고요. creativity 그러면 독창력, 창의력, 창조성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고요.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일 과정을 어, 철저하게 공부를 기본을 잡아놔야 고이 과정 조금 더 어려워지면 예, 어려워진 대로 또 예, 적응을 해서 갈 수가 있고요. 이제 고삼 가서는 예, 그렇게 훈련된 예, 독해력, 어휘력을 가지고 예, 수능을 보게 되는 이제 학생이 될 테니 예, 그때는 예, 누구나 예, 일 등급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예, 기본이 없이 바로 일 등급으로 가기는 힘들죠. 실력을 차곡차곡 차곡 쌓아놔야 일 등급으로 가는 거고 만점까지 잊을 수 있는 거지, 단기간에 어떤 뭐 스킬이 있어가지고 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의 실력을 믿어야 됩니다. 예, 예, 이렇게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는 고일 때 예, 철저하게 실력을 쌓아놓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서 공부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